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파이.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브레드 이발소에서 가장 터프한 빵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파이 아저씨죠. 그런데 최초의 파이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옛날 옛날 로마에 밥을 엄청 많이 먹는 귀족이 살고 있었어요.
오?
그 귀족의 하녀들에게는 주인이 먹고 난 수많은 접시를 치우는 것이 너무 힘들었답니다. 하루는 하녀들이 몰래 불평불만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산더미같이 쌓인 설거지를 하느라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러게 말이야. 돼지 같은 주인. 접시까지 다 먹으면 설거지도 안 하고 얼마나 좋아. 그래, 접시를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만들면 되잖아.
그리하여 하녀들은 빵 반죽을 접시 모양으로 만들기 시작했어요. 반죽을 동그랗게 잘라내어 접시 위에서 꾹꾹 눌러준 뒤 접시를 떼자 접시 모양의 반죽이 만들어졌어요. 하녀는 접시 모양의 반죽 안에 고기, 야채, 과일 등 많은 재료를 넣어 맛있는 파이를 만들었답니다. 하녀들은 이렇게 구워진 파이를 귀족 앞에 대령했어요.
어, 이건 뭐야? 처음 보는 음식인데?
드시기 편하시라고 접시를 빵으로 만들어봤답니다.
오, 그래? 아, 음. 오, 이거 맛있는데? 접시째 먹으니까 더 맛있어. <laughs> 아, 잠깐. 포크랑 나이프도 빵으로 만들어줄 수는 없나?
하녀들은 드디어 설거지에서 해방될 수 있었답니다. 설거지하기 싫어서 파이가 만들어졌다니 정말 재밌죠? 하녀들 덕분에 맛있는 파이를 먹을 수 있게 되었네요. 여러분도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하녀들처럼 지혜를 발휘해 슬기롭게 극복해봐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만두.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들 만두 좋아하시죠? 군만두, 찐만두, 물만두. 그런데 이렇게 다양한 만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시나요? 만두를 최초로 만든 사람은 그 유명한 삼국지의 제갈량이라고 해요. 제갈량은 유비를 섬기던 촉나라의 재상이었는데 매우 지혜롭기로 명성이 자자한 인물이었습니다. 어느 날 촉나라의 군대가 남만족 정벌을 마치고 돌아오던 때였어요.
승상님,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이냐?
지금 위나라 군대가 쳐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 빨리 돌아가야겠군.
뭐?
응?
이런, 풍랑이 심해 도저히 강을 건널 수 없잖아. 강을 건너는 법을 알고 싶으십니까? 음? 저 강엔 신이 살고 있습니다. 강의 신은 매우 심술궂어 자주 풍랑을 일으키죠. 사람 마흔아홉 명의 머리를 베어 강의 신에게 제물로 바치면 풍랑이 가라앉을 겁니다. 아니, 사람의 머리를 바치라니 어찌 그런 짓을 한단 말이오. 승상, 무엇을 고민하십니까? 당장 남만에서 사로잡은 포로들의 목을 베어 바칩시다. 음. 아니, 아무리 포로라 할지언정 생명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네. 목숨을 희생하지 않고 건너는 방법을 찾아보겠다.
제갈량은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태풍이 가라앉기를 기다리면 나라가 위험해지고 사람을 제물로 바치자니 살생을 해야 하고 좋은 수가 없단 말인가.
저기, 이걸 좀 드세요.
음? 이게 무엇이냐?
찐빵이라고 합니다. 제갈량님께서 저희를 해치지 않으셔서 모두가 고마워하고 있어요.
<laughs> 고맙구나. 잘 먹겠다.
이때 소녀가 준 찐빵을 보던 제갈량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오호라, 이런 방법이 있었군.
어, 승상께서 무엇 하시는 거지?
우리 아침밥 만드시는 거 아니요? 이보게, 어서 와서 나 좀 돕게나. 아, 예, 예.
아, 예, 예.
먼저 밀가루 반죽을 펴고 거기에 고기를 다져 넣은 뒤 사람 머리 모양으로 동그랗게 빚어서 찜통에 넣고 쪄내면 완성일세. 아니, 이건 사람의 머리처럼 생겼잖아. 우린 이걸 강의 신에게 제물로 바친다. 우와, 역시 승상이셔!
승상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강의 신이시여, 당신에게 바치는 제물입니다.
그러자 폭풍 속에서 강의 신이 나타났어요.
이 제물을 받으시고 노여움을 푸시옵소서.
처음 보는 음식이구나. 어디 한번 맛을 볼까? 아니, 이 맛은... 찐빵 속에 다진 고기가 들어있다니. 겉을 감싸는 쫄깃쫄깃한 반죽에 짭조름한 육즙까지 밀가루와 고기의 조화가 환상적이구나. 이토록 훌륭한 음식을 제물로 바치다니 너희의 정성을 갸륵히 여겨 풍랑을 잠재우겠노라.
그렇게 강의 신이 사라지자 거짓말처럼 날은 맑아졌답니다.
우와, 풍랑이 멎었어.
이제 강을 건널 수 있어. 제갈량님 만세! 만세!
제갈량의 지혜 덕분에 촉나라 군대는 무사히 귀국할 수 있었다고 해요. 이때 제갈량이 강의 신에게 바친 음식이 바로 만두라는 사실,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만두 이야기에서도 알 수 있듯 여러분도 난관에 닥치더라도 지혜로운 제갈량처럼 문제를 해결하도록 노력해보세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샌드위치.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식빵 사이에 햄, 치즈, 계란, 야채 등 여러 재료를 취향에 맞춰 넣어 먹는 간편한 음식이 뭘까요? 맞아요. 바로 샌드위치예요. 그런데 샌드위치가 영국 귀족의 이름에서 유래된 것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샌드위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십팔 세기 영국 샌드위치 지방에는 몬테규라는 백작이 살았어요.
모두 전진하라!
존 몬테규는 영국 해군 제독을 맡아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죠.
백작님, 저녁 드실 시간입니다.
어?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나? 일을 다 안 끝냈는데 어쩌지?
또 식사도 안 하시고 일을 하시려고요?
하, 내일까지 끝내야 하는 업무인데 어쩔 수 없지 않나. 식사는 다음에 하겠네.
네? 하지만...
업무를 하느라 식사를 거르는 일이 잦았던 존 몬테규는 점점 몸이 쇠약해져 갔어요.
아... 백작님이 오늘 저녁 식사도 하지 않으셨어요.
또? 사흘째 식사를 거르셨지 않소?
이러다 정말 쓰러지실까 걱정이에요. 어떻게 백작님이 식사를 하시게 하죠?
음, 아하!
어?
백작님이 일을 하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하는 게 어떻겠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요?
그렇소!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소. 예. 자,
빵, 베이컨, 치즈, 야채? 이 재료들로 뭘 하시려고요?
<laughs> 오븐에 빵을 굽고 빵 사이에 칼집을 내서 햄과 야채를 끼우면 손에 쥐고 일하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 등장이요.
오, 빵 사이에 고기와 야채, 치즈를 끼웠네요. 이 음식이라면 백작님이 일을 하시면서도 간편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laughs>
게다가 고기와 야채가 듬뿍 들어있어 맛과 영양도 좋소.
어서 백작님께 가져다 드리고 올게요.
<laughs> 네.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배가 고프군. 뭐 먹을 게 없나?
백작님, 그렇지 않아도 제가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어? 저녁 식사라고? 뭐지? 빵 사이에 고기와 야채, 치즈를 끼워 놨잖아.
네, 이거라면 손에 간편하게 쥐고 일을 하시면서 식사도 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오, 기가 막힌 아이디어군. 이 음식 이름이 뭔가?
어, 이 음식 이름은 백작님의 이름을 따서 샌드위치 어떨까요? <laughs>
<laughs> 샌드위치 지방에서 만들어진 샌드위치라 좋은 생각이군. 그럼 어디 한 입 먹어볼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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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이 맛은 바삭바삭한 빵 사이에 들어간 쫄깃한 햄과 고소한 치즈, 상큼한 야채까지 세상을 어우르는 맛이군. 이 맛있는 음식을 이렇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니. 멋진 음식 만드느라 수고 많았네. 아유, 아유, 아닙니다. 백작님이 건강하셔야 저희도 삽니다.
샌드위치는 얼마든지 만들어 드릴 테니 언제든지 부탁하세요.
<laughs> 네.
<laughs>
<laughs>
하인들이 만들어준 샌드위치 덕분에 존 몬테규 백작은 일을 하면서 간편하게 식사도 할 수 있었답니다.
예.
샌드위치가 바쁜 와중에 간편하게 식사를 하기 위해 탄생한 음식이라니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네요. 샌드위치 백작님을 걱정하는 하인들의 마음이 샌드위치라는 멋진 음식을 만들었어요. 여러분도 누군가를 위해 마음을 쏟으면 이렇게 위대한 발견으로 이어질지도 몰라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